가성비 판매인기 노트북 3가지. 레노버 2024 아이디어패드 슬림3 15IU7은 합리적인 가격에 뛰어난 성능을 제공합니다. 최신 인텔 12세대 코어 i3 프로세서와 512GB SSD, 8GB RAM 덕분에 일반적인 사무작업과 멀티태스킹이 무리 없이 이루어집니다. 15.6인치 FHD 디스플레이는 선명하고 넓은 화면으로 작업하기 좋으며 세련된 Arctic Gray 디자인은 휴대성을 더욱 높여줍니다. 무게는 약 1.63kg로 가벼운 편이며 카페나 도서관에서도 사용하기 적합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가성비를 높이 평가하며 일상적인 인터넷 서핑이나 문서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다고 입을 모읍니다. 다만 TN 패널 사용으로 시야각이 제한적이라는 점은. HP 2024 노트북 15 라이젠5는 최근에 출시된 제품으로 사용자의 기대를 훌륭하게 충족시키고 있습니다. 여러 리뷰를 종합해보면 이 노트북은 가성비가 뛰어나면서도 성능이 매우 우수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AMD Ryzen 7000 시리즈 CPU와 16GB RAM의 조합은 멀티태스킹과 일반적인 사무 작업을 빠르고 원활하게 처리할 수 있게 해줍니다. 디자인 역시 세련되고 고급스러우며 무게가 1.59kg로 가벼워 이동이 용이합니다. 화면 크기가 15.6인치로 적당히 웹서핑이나 영상 시청에도 충분히 만족스럽습니다. 사용자들은 키보드의 감도와 글씨 크기도 좋다고 언급하며 윈도우즈 11 홈이 기본 설치되어 있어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다만 발열과 소음에 대한 우려가 언급되기도 했지만 전반적으로는 가격 대비 훌륭한 성능을 제공하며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HP의 AS 서비스 또한 신속하고 편리하다는 평이 많아 구매 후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모든 점을 종합했을 때 HP 2024 노트북은 사무용으로 최적화된 뛰어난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에이수스 2024 비보북 Go 15.6 라이젠5 모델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가성비가 뛰어나고 성능이 아주 만족스럽다는 리뷰가 많습니다. 첫 번째로 라이젠 5-7526 프로세서와 16GB의 RAM이 조화를 이루어 멀티태스킹 성능이 우수하다는 점입니다. 기본적인 사무작업부터 간단한 영상 편집까지 원활하게 처리할 수 있다고 하네요. 또한 512GB SSD는 충분한 저장 공간을 제공하며 데이터 접근 속도도 빠릅니다. 디자인 또한 칭찬받고 있습니다. 쿨 실버 색상과 슬림한 디자인 덕분에 휴대성도 좋고 15.6인치 FHD 디스플레이는 밝고 선명해 작업하기에도 적합하다고 합니다. 배터리 수명도 괜찮아 외출 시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FreeDOS 모델이라 윈도우를 별도로 설치해야 하는 점은 참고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이 노트북은 학생이나 직장인들에게 매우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필요에 맞게 잘 선택하시길 바랍니다.